기독교대한감리회가 교단 차원에서 처음으로 환경선교주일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기후위기 시대 환경선교에 대한 관심이 전국 감리교회로 확산되길 기대했습니다. 한국기독교목회자협의회가 전국대회를 열고 한국 선교 백사십 년을 돌아보며 앞으로 나아갈 선교 방향을 진단했습니다. 교회가 처한 대내외 상황이 어둡지만 지역사회 섬김과 정의, 평등, 생명을 지향하는 선교적 교회 운동을 통해 희망을 바라보자고 다짐했습니다. 복음으로 가난한 전 세계 아동을 후원하고 있는 컴패션 사역은 여러 어린이들의 삶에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컴패션 후원 아동에서 의사로 성장해 에티오피아의 의료 시스템 발전을 위해 공부하고 있는 다윗 우르기 씨를 만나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유월 오일 세계 환경의 날을 맞아 한국교회는 환경주일을 제정해 지키고 있습니다. 기후위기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환경주일, 환경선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기독교대한감리회도 교단 차원에서는 처음으로 환경선교주일 연합예배를 드리고 전국 감리교회가 환경선교에 참여하길 기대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가 제사십이 회 환경선교주일을 맞아 감리회 환경선교주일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모든 교회가 녹색교회, 녹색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자리였습니다. 중부연회 환경선교위원장 김영대 목사는 복음 전파의 사명은 인간만이 아니라 모든 피조세계 창조물을 향한 거라면서 교회가 환경을 돌보는 녹색교회 운동에 나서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사명은 분명해졌습니다. 자연을 대할 때 이기적이고 제 욕심만 채우려는 지배자의 자세가 아니라 자연의 관리자, 청지기로서 자연을 잘 가꾸고 보살펴야 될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에는 다음 세대도 참석해 일상의 불편함을 기꺼이 감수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오래된 생활 방식을 바꾸는 일은 너무 어렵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에게는 결단력과 행동력이 더 필요합니다. 약한 우리들에게 지구를 구할 수 있는 힘과 지구에게 저지른 잘못을 돌아보고 회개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세요.
환경선교주일 예배가 감리교단 차원에서 열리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앞서 지난 사월 한국선교 백사십 주년 기념대회에서 환경살림운동을 선언한 바 있는 기독교대한감리회는 환경선교를 전체 감리교회로 확대하기 위해 해마다 환경선교주일 연합예배를 본부가 주최하고 연회가 주관해 진행할 계획입니다.
김정석 감독회장은 기후위기 시대에 환경 선교 운동이 전국교회로 확산돼 우리 삶에 다시 창조 질서를 세워가자고 전했습니다.
우리 모든 감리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지구를 아끼고 환경을 보존하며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창조의 질서를 잘 지켜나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오늘 예배를 통해서 결단을 통해서 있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예배 참석자들은 환경선교주일 선언문을 통해 모든 생명을 존중하며 창조세계 회복을 위해 실천하는 녹색 그리스도인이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한편 이 자리에서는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올해의 녹색교회로 선정된 감리회 소속 세계 교회를 격려하고 더 많은 녹색교회가 감리회 안에 세워지길 기대했습니다. 현재 감리회 육천칠백 교회 가운데 녹색교회는 마흔한 곳뿐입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올해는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온 지 백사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선교 백사십 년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행사들이 많이 있는데요. 한국기독교목회자협의회가 선교 백사십 주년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방향을 짚어보는 포럼을 진행했습니다. 이승규 기자입니다.
한국교회 미래에 대한 여러 부정적인 요소가 있지만 그럼에도 희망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한국기독교목회자협의회가 진행한 세미나 발제자로 나선 옥성득 박사는 건강한 교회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다며 비관보다는 희망을 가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옥성득 박사는 선교 백사십 년을 맞아 미래를 전망하며 부정적 요인을 먼저 거론했습니다. 인구 감소와 기후위기를 비롯한 생태계 파괴, 수도권 집중과 지방 소멸 등 외부 요인과 에큐메니칼 운동의 쇠퇴와 교회의 지나친 정치 참여 등 내부 요인이 한국교회 미래를 어둡게 만드는 요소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옥성득 박사는 긍정적 요인도 거론하며 여전히 희망을 얘기했습니다. 옥 박사는 교회의 지역사회 섬김과 정의, 평등, 생명을 지향하는 선교적 교회 운동 등이 한국교회 미래의 긍정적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다수 목회자들의 건강한 교회 만들기 위한 노력과 깨어있는 교인들의 성숙함이 결국 교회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옥성득 박사는 특히 한국교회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정체하고 쇠퇴했다고 분석했습니다. 교회 성장주의의 한계가 오고 변화하는 시대를 교회가 따라가지 못했다는 이유입니다. 특히 일부 중대형 교회의 세습은 한국교회가 쇠퇴를 하게 만든 결정적 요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다만 옥성득 박사는 한국 사회 변화가 빠른 만큼 이에 적절하게 교회가 대응한다면 다시 한번 부흥을 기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교회가 이 십 년마다 변하는 한국 사회, 한국 사회가 다이나마, 다이나믹하게 변하기 때문에 기회가 온다는 면도 있고, 너무나 급변하기 때문에 교회가 제대로 적응하지 못해서 시대에 뒤떨어진다는 면도 있는 거예요.
한편 한목협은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신임 대표회장에 안양 석수교회 김찬곤 목사를 선임했습니다. 김찬곤 목사는 한목협의 창립 목적을 되새기며 한국교회 연합과 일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특별히 어, 섬김과 뭐 우리 갱신은 그동안 끊임없이 노력해온 일들이지만 아, 지금 많은 분열되어 있는 안타까움들을 느끼면서 좀 더 일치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함께 힘을 모아서 다뤄야 할 그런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한목협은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창립해 교회 갱신과 일치를 위해 노력해왔으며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와 한국기독교장로회 등 모두 열세 개 교단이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컴패션의 어린이 사역은 가난으로부터 고통받는 전 세계의 어린이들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후원 아동에서 의사로 성장한 이들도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대학원에서 공부하며 고국인 에티오피아의 의료 시스템 발전을 위해 더 큰 꿈을 꾸고 있는 다윗 우르기 씨를 만나봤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에티오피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다윗 우르기 씨는 다섯 살 때 아버지를 여의고 가족이 뿔뿔이 흩어져야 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친척집에 맡겨져 가난과 외로움에 고통받던 다윗의 인생을 바꾼 건 바로 컴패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다윗은 컴패션을 통해 물질적 지원뿐만 아니라 정서적, 영적 지지를 받을 수 있었다며 특별히 후원자 가정과 꾸준히 편지를 주고받으며 자신이 사랑받는 존재라는 점을 깨닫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It's not only like um, the material things that I got from Compassion, but I think the emotional aspect, also the spiritual growth, and then the discovery that Jesus is my Savior will be, I think, the utmost happiest moment of my, my life.
컴패션 직원들과 후원자 가정이 보여준 조건 없는 사랑은 깊은 우울과 공허함에 빠져있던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계기가 됐습니다.
I was thinking at that time that some old guy who is like a kind of a father figure was talking to me flawlessly, advising me and telling me the meaning of life, how to live and what to believe and where to go. Even though there are a lot of questions from the external environment, I just feel like internal peace, a peace that makes me very grounded.
다윗은 자신이 받은 사랑을 이웃들에게 전하고자 의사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칠 년간의 학업과 실습을 거쳐 가정의학과 전문의가 된 뒤엔 무료 의료봉사와 어린이 멘토링, 치료비 지원 등 다양한 사역에 헌신해왔습니다. 지금은 고려대학교에서 보건정책 석사과정을 이수하며 에티오피아 국민들이 보다 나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돕겠다는 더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
A kind of servant leadership. They gave me a service, a heart which, which serves with no expectation of the return. After graduation, my plan is if I get the opportunity to work and help, uh, on issues related to health, poli- health policy of my country, I will be able to craft a new solution for, for, for my country, Ethiopia.
다윗은 자신이 바로 컴패션 사역의 살아있는 증거라며 그리스도인들의 작은 관심과 기도, 실천이 한 아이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위대한 일에 함께하자고 당부했습니다.
I say that this is one of uh, the most effective and impactful ministry that you, you, you will have in, in life. We have a lot of uh, lived testimonies in this ministry. So I encourage you to, to participate in this uh, wonderful ministry and also eat the fruit with those who, who are working diligently with the ministry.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
사단법인 기독교 민주화 기념사업회가 창간 이십 주년을 맞은 인터넷 언론사 에큐메니안을 부설기관으로 등록하고 이사회를 구성해 사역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에큐메니안 초대 이사장에는 한신대 총장과 경동교회 담임 목사를 역임한 최수일 박사가 추대됐습니다. 또 에큐메니칼 운동의 풍부한 현장 경험과 교계 언론 경험을 지닌 남재영 목사가 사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오늘 열린 취임식에서 최수일 이사장은 한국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창조적 소수가 있음을 보여주는 언론이 되도록 힘쓰겠다고 취임 인사를 전했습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내당교회가 삼백 명의 전도 대상자들을 초청해 새생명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지역교계 체육대회 소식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내당교회가 코미디언 정선희 씨를 초청한 가운데 이천이십오 내당 새생명 축제를 가졌습니다. 이번 축제에서 간증한 정선희 씨는 교회를 만나게 된 과정과 역경을 믿음으로 극복한 이야기를 참석자들과 나눴습니다.
오월 십팔일에 모든 교인들이 영혼 구원의 마음을 가지고 새생명 축제 선포식을 하고 성도들이 다 참여해서 한 칠백 명 정도의 브이아이피 새가족을 작정했습니다.
지난달 십팔 일 비전 선포식부터 약 한 달 동안 준비한 이번 새생명 축제엔 삼백여 명의 전도 대상자들이 참여했습니다. 제십칠 회 대구 CBS배 탁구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엔 대구 경북 지역 삼십여 개 교회에서 삼백오십여 명의 선수들이 참여했습니다.
이 초교파적인 대회가 하나님의 어, 뜻 가운데 계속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어, 또한 하나님께 영광되고 모든 성도들에게 축복이 되는.
기독교 대한감리회 청장년 선교회 동부연회 연합회가 제삼십사 회 한마음 체육대회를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종합운동장에서 개최했습니다. 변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청장년을 주제로 열린 이번 체육대회엔 강원 지역 열여덟 개 지역에서 육백여 명의 청장년 가족들이 참여했습니다. 한국 엔씨디 교회개발원이 새가족 사역팀 훈련 교회 지도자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우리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는 어떤 과정이라든지 또 로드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체계적으로 한번 정리하는.
이번 세미나엔 원주 지역 초교파 목회자들과 평신도들이 참석해 새가족 사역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돕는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동해의 어업인을 위로하고 풍어를 기원하는 제삼십일 회 풍어예배와 어르신 효잔치가 열렸습니다.
풍어예배가 아마 천구백구십일 년경에 어, 우리 오원일 장로님께서 풍어제를 드리던 것을 풍어예배를 드리도록 이렇게 에, 상황을 바꿔가지고 지금 삼십일 회째 풍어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것은 대한민국에서 그 이 어촌 지역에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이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더더군다나 삼십일 회까지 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행사엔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공연과 경품 행사 등이 진행됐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내륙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삼십 도 내외로 올라 덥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칠 도에서 이십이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삼십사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